Baby, it's 3 a.m. Had you on my mind, and it's not the first time we've gone through this.
자, 이 남성분이 아까 헤어 디자인 하신다 그랬잖아요. 헤어 디자인을 하는데 이 남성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인내하고 기다리고 희생하고 이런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인데 만약에 현재 이 남자가 만약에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또한 여기서 그림을 보면 나는 웃고 있는데 거울 속에 보이는 나는 웃고 있지 않아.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형체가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해줘야 하는, 무작정 내가 누군가의 희생 봉사를 해줘야 하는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는 게 이런 케이스예요.
음,
또한 여기서 보면 무지개가 이렇게 갈라져 있단 말이야. 서로의 이질감, 동질감 이것들이 같이 함께 해야 되는데 그걸 어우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는 외로운 사람이다, 쾌활한 사람이다. 즉 한마디로 외로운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자체가 이 남자는 마이너스 극이고 이 우리 언니는 지금 플러스 극이잖아요. 이 플러스 극이라는 것은 서로 음양이 땡기는 거야.
음,
땡기다 보니 둘이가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쉽게 말을 하면. 나는 양인데 양의 기운이 필요할까? 안 필요하잖아. 음의 기운이니까 양의 기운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두 남녀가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쉽게 말을 해서. 그럼 우리 언니 같은 경우는 또 생명이란 카드예요. 내가 뭔가를 생명, 잉태 지금은 가임기 여성도 아니고 지금은 현재 연애 중인 거잖아. 연애 중인데 이 사람과 함께 하고 싶다. 예를 들어 또 우리는 연애에서 새로 태어나고 싶다. 이런 의미도 또 본인이 갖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 언니도 또한 솔직히 눈은 낮은 편은 아니야.
맞아요.
눈은 솔직히 아주 눈은 여부에 있어요.
높아요, 높아요.
이마 꼭대기 앉아서.
아무나 만나고 싶진 않아요.
그렇지.
네.
그래서 이 보라색 성향의 여성들이 아무 남자하고 안 만나고 싶지도 않고 아무 남자를 만나더라도 김밥 천국도 가고 싶지 않아. 기왕 연애도 어떻게? 재밌는 연애, 럭셔리한 연애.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이 주황색 두 개. 내가 지독하게 좋아하는.
음,
어찌 보면 이것을 우리는 중독이라는 키워드를 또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당신은 어떤 이상보다는 지금 현재 내가 즐겁고 삶이 윤택하고 즐길 줄 알아야 돼. 즉 orange life. 그것을 하기 위해서 자기는 orange life를 살기 위해서 연구 분석을 하는 사람이 당신이더라. 이해하셨어요?
네.
이런 사람이더라. 근데 그에 비해서 우리 남자친구는 굉장히 부드러운 이미지를 갖고 계시죠. 이 남자 또한 보라를 갖고는 있어요. 보라는 갖고 있는데 자기가 더 진하기 때문에 당신 앞에서 보라를 끄집어낼 수가 없어.
네.
그러면 당신이 자존감이 높기 때문에 나도 자존감 높고 싶다는 것도 아마 이 남자분도 그거 있을 거예요. 야, 나도 좀 고급져.
<laughs> 맞아, 맞아.
어? 나도 나름 고급지거든. 근데 자기는 너 나보다 안 고급지잖아. 이렇게 되는 거거든. 쉽게 말해서. 그래서 이 양반은 자기가 내준 게 많기 때문에 자기가 보듬어 주셔야 돼요. 사실 이 남자는.
제가.
이해하셨죠?
네.
아까 우리 언니가 말씀하셨듯이 지금 현재는 이 사람은 다 사람에 의해서 상처받은 건 없겠지만 과거에 상처받은 게 있을 때 있잖아. 과거에. 안 그러면 가족 내력에 이런 부분에서 자기가 상처를 받거나 내가 책임져야 부양가족이 있어야 되는 거. 그럼 그것을 함께 해줘야 되는데 언니는 함께 해주지 못하는 거야.
네.
한마디로 공감을 못 해주는 거지.
음.
언니가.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이런 거 있잖아. 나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나는 그런 거 싫은데.
<laughs>
그게 이제 지금 상반돼서 그런 거예요. 서로 다른 에너지로 만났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다. 지금 우리 남자분 들으려고 녹음하고 계시죠? 그 남자분 화이팅이에요. 이 여자분요 너무 럭셔리해서요. 그런 것만 좋아하는 분이세요. 그러니 이해는 하세요. 자, 그러면 우리 언니 또한 내가 연애를 해줬으면 하고 이 남자와 사이에서 아이도 하나 갖고 싶고 인연줄을 이어가고 싶어하는 그런 카드이다. 쉽게 말하면. 아까도 그랬잖아. 내가 더 좋아해, 네가 더 좋아해요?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근데 이 사람이 더 좋아할 수는 있어. 근데 실패할까 봐 두려워.
음.
그리고 이런 사람이 외로움이 너무 많아. 외로움이 많고 또 사람이 없으면 더 외로워해.
맞아요.
이해하셨어요?
네네.
이 초록이란 아이가 그래요. 이 초록이란 아이가 어쩌 보면 컬러에서는 우리 보통 보면 이혼을 하면 야, 다시 뭐 재혼을 왜 하냐? 우리는 이래요.
네네.
어? 근데 초록이 있는 사람들은 이혼을 하더라도 사람이 그리워서 빨리 재혼할 수 있는 케이스가 이 사람이에요. 그게 내 마음이 외로워서.
음.
나 같은 사람 없는데 너 혼자 가상으로 내 같은 사람 또 그릴 수도 있는 거야.
음.
이해하셨죠?
네네.
그러면 두 사람과 지금 내가 봤을 때 컬러 타로로 봤을 때는 우리 언니하고 이 남자분은 궁합은 좀 맞기는 맞으나 어떤 부분? 이 부분은 사실 하나 없애주시는 게 맞아요.
중도?
너무 거기 그 사람에 대해서 니 내 거 호기심 막 이런 거는 조금 살짝 빼줘.
그런 거 남자 싫어하죠.
그러니까 싫어하는 언니는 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요거 하나 살짝 빼주셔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네.
남자는 이런 걸 싫어하는 걸 알면은 우리는 고치면 되잖아.
네네. 맞아요. 네.
고치면 돼. 그러면 이거 하나 살짝 빼고
음.
여기에 아주 이쁜 초록색, 연한 초록색 하나 갖다 놓고 오빠에 대한 향한 마음을 그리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이해되셨죠?
네네.
그런 식으로 하고 두 사람의 어떤 이 카드는 이 마음의 카드로 보여줄 수 있는 건 솔루션 카드라 그래요. 솔루션 카드인데 어떻게 해야 할까? 두 사람이 우리 선생님이 카드를 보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떠오르진 않죠?
네. <laughs>
그런데 카드는 뭔가 풍요로워 보이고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는 사실 맞아요. 그쵸? 근데 이 풍요란 카드를 우리가 잠깐 보면은 지금 현재 우리 선생님이 주황색 사실 많았었어.
음. 네.
여기 또한 주황색 차크라예요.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나는 행복해야 돼. 나는 풍요롭게 행복해야 돼. 김밥집 가기 싫다 그랬잖아. 기왕이 고급집 가고 싶다 했잖아. 그럼 나는 기왕이 좀 풍요롭게 살고 싶다는 그런 의미긴 하다. 사람은 풍요롭다고 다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이 카드에서 나는 반대적인 것을 우리 언니한테 솔루션을 드릴 거예요. 어떻게? 풍요로운 연애는 충분히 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풍요로움 뒤에 후회는 하시지 마시기를. 무슨 뜻인지 이해되세요? 즉 하나를 빼기, 이거 하나 빼란 얘기예요.
네.
지금도 충분히 풍요롭다. 두 사람은 풍요로우니 굳이 이것을 하나 더 추가를 시키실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마음이 풍요롭고 뭐 어떤 생활적인 풍요로움이 많다 보면 상대를 또 어떻게 한다? 생각을 안 한다. 그럼 이 오빠야 또 외롭다. 그럼 너는 애들이 또 어떻게 한다? 또 헤어진다.
네. <laughs>
아시겠어요? 지금의 내 만족을 위해서만 앞을 보시지 마시고 상대를 맞춰서 행복을 맞추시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이거 하나 빼고 초록을 연한 초록 하나 넣자라는 말이 그 말이었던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네.
그렇게 한번 우리 언니의 어떤 생활의 변화, 그것을 이번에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이해되셨죠?
네. <laughs>